인천에 거주 중인 77년생 애교 많고 배려심 있는 동안 외모의 영어 강사 미혼 여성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77년생 미혼 여성이고요. 영어학원 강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키는 165cm, 종교는 없습니다.
네, 학원에서 아이들과 생활하셔서 늘 젊고 기운찬 에너지를 가진 여성입니다. 나이에 비해 굉장히 동안이고요. 웃는 모습이 예쁘고 하얀 피부를 가진 긴 생머리입니다. 애교 많고 배려심이 많은 성품이고요. 여행과 걷기 그리고 산책을 좋아합니다. 호캉스보다는 둘레길 걷는 여행을 즐기는 분이고요. 음악을 좋아해서 콘서트나 뮤지컬 공연 보는 것도 좋아합니다. 같은 취미를 공유하는 것도 좋지만 상대 취미도 함께 할 수 있다면 유연하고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우고 싶은 것도 많고 함께하고 싶은 것에 의미를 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낚시하는 남성을 만나고 싶다는 얘기도 살짝 하셨어요.
오, 맞아요.
웬만한 여성들 엄청 싫어하시는 거 아닌가. 근데 본인이 모르는 분야인데 이런 분야를 배우는 걸 좋아해서 낚시를 하는 남성도 만나서 이런 분야도 좀 배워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아주 열린 마인드를 가진 분입니다.
네. 음.
이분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해서요. 현재 5억 정도를 저축을 하셨다고 해요. 77년생.
오.
물론 이제 직장 생활을 꽤 오래 하긴 하셨지만 그래도 이 정도 저축하기 쉽지 않은데 여성분이 결혼 준비 잘 해놓으셨고 지금은 전세에 거주하는데요.
네. 네.
꾸준히 자가 마련을 위해 청약도 준비해 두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분 영어에 능통하고 아이들을 사랑해서 지금 하는 일이 너무나 만족스럽고 보람찬 일이라고 얘기를 하세요. 이분 보면은 부모님이 교육자이신 집안이어서 그런지 그런 영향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하는 일에 어떤 사람은 또 영향을 받는데 이분이 항상 아이들하고 같이 있잖아요.
네. 음.
학원에서 아이들을 정말 가르치다 보니까 활발하고 <laughs> 에너지가 아주 넘칩니다.
네.
그 덕분에 외모까지 동안이라고 합니다.
음. 오. 네, 이분 마음도 굉장히 젊으신 분인 것 같아요. 보통 한 살 한 살 먹으면 먹을수록 새로운 것은 조금 더 어려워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기기 마련인데 이분은 새로운 걸 배우고 도전하는 거에 두려워하지 않는 분이라고 해요.
네, 무엇보다 또 이렇게 기억에 남는 게 아까 5억 정도를 사실 이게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렇죠? 네, 5억 정도를 저축을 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이 정도 모으려면 정말 알뜰살뜰하게 <laughs> 모아야 되는 거고 이분 청약 당첨되면 당장 중도금도 낼 수 있는 그러니까 정말 충분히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는 여성분입니다.
네. 네, 이렇게 능력 있는 여성분이 원하는 남성분은 어떤 분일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무출산, 재혼도 가능하다라고 하셨고요. 나이 차이는 10살까지도 괜찮다라고 하세요. 키는 172cm 이상인 분, 종교는 기독교에 너무 심취하신 분만 아니라면 종교 있는 것도 좋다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와, 나이도 10살 연상까지 만나보겠다라고 하셨는데 직업, 학력, 경제력 이런 거에 다 제한이 없으세요. 완전 열린 마음으로 만남해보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입니다.
네, 그냥 정말 나를 좋아해주고 나와 평생 같은 편이 될 수 있는 그냥 그런 분을 정말 열린 마음으로 찾고 계신 분인데요. 네, 이 여성분과 만남을 갖고 싶은 분, 저희 김선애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